해가 떨어지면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.
딱 요 시간대가 이쁜 것 같아.
너무 예쁘지, 너무 예쁘지.
어, 예쁜 것 같아.
그러면은 윤성이 그 장보라고 보냈거든? 올 때까지 너 또 하나 하자.
음.
너 또 하나 하자. 그 저기 자기야 채소가 너무 난리거든?
많어.
그 두 번째 줄에 자기가 이거 풀이야 했던 거 있지? 부추.
어. 가, 가는 거?
그거 좀, 그거 좀 따와. 좀 무쳐 먹게.
아, 무쳐 먹게. 왜 자기는 안 가? 왜 자기는 안 가?
이렇게라도 떨어져 있고 싶어서.
빨리 와. 같이 가.
아니야, 갔다 와.
같이 가.
자기 원샷 시간이야.
아, 가, 가자.
빨리 가. 아파. 가. 가위하고 저 양재기 들고 가. 양재기 들고 가라고 가위하고.
양재기 어딨어?
안 해! 그거 어딨어? 저거 어딨어? 그게 못 찾지?
이게 양재가인가? 아무거나 가져가면 되지 뭐.
가위. 버너. 부추 데칠 냄비.
이렇게 이걸 먹어? 이거 마트에서 파는 그 부추가 아닌 것 같은데? 이렇게 자르면 되나? 우와, 우와, 우와. 많이 했어. 아이, 좋다.
부추 초장 무침?
초장 가져와?
아, 초장 지금 만들고 있어.
초장도 만들어?
그럼 마늘을 좋아하니까 마늘 하나를 넣어. 간장을 또르르 또 설탕이랑 생강청, 고춧가루랑 고추장이랑 식초.
많이 들어가네?
<laughs> 어? 자기야 미안한데 따오라고 시켜놓고 보니까 너무 애가 아직 안 큰 거야.
어? 어. 그럼 내가 따면서 미안하더라니까?
그래가지고 시장 봐온 걸로 그냥 하자.
아유! 그럼 쟤를 다시 심어?
아니요, 저거, 저것도 먹으면 되는데 이거는 데쳐서 해야 되는 애라 좀 이렇게 좀, 좀 이런 게 있어야 돼.
아, 데치는 거야.
어. 자기야, 저기 가서 물 좀 틀어놓고 있어.
왜?
차가운 물. 바로 가서 헹궈야 돼, 찬물로.
간다. 나 갈 거야.
오세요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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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에헤이 에헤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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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딱 좋아. 아유.
Put your hands up.
부처 핸섬.
오케이. 묻혀?
응.
이거 다 넣어?
아니, 봐가면서 놔야지. 음.
좋아?
음. 음. 식감이 살아있잖아.
어우, 자기야 이거는 그냥 무슨 풀을 넣어 다 묻혀도 맛있겠다.